욕설의 연속, 가해자 교대의 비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욕설의 연속 가해자 교대의 비밀. 점심시간이 지났다. 12시 30분에서 1시 사이 사람들은 한창 맛있는 점심으로 에너지를 재충전할 시기다. 반면 속 좁은 가해자들은 이 시간을 그들의 비열한 쇼타임으로 삼는다. 그래, 이제 시작이다. 라며 그들만의 연극이 펼쳐진다. 소위 말해 가해자 교대 시간, 그 황당한 의식이 시작되는 순간이다. 레긴 이들은 서둘러 연주를 시작하기 전 각자의 위치에 배치된다. 일상이란 멋진 무대에서 가해자들은 마치 적나라한 기회를 엿보는 스토커처럼 행동한다. 저 집에 또 저 감정체계가 나타났어. 라며 각각 역할을 나누고 위험천만한 감정놀이에 나선다. 어쿠스틱 음향이 나지 않게 한 장애물들을 초월해 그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을 개시한다. 속삭임, 요란한 비명, 심지어 공사소음에 묻혀 은밀한 말을 던지기도 한다. 그 의식이 참 아이러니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그들의 저녁 식사 후 애정 어린 독백이 무대에 울려 퍼진다. 하지만 그 사랑은 어딘가 잘못된 것처럼 들린다. 이는 사랑이 아닌 집착일 뿐이니까. 그런데 이들이 행하는 조직 스토킹의 방식은 기이하기 그지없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